어, 혁이부터. 아, 오늘 또 잘생기셨더라고요. 무대도 잘하고.
혁이 업어주기. 하지만 이것을 혁이가 뽑을 경우, 아 잠깐만.
뭔데?
아.
멤버 중 한 명 업어주기에 걸리셨습니다, 혁이가. 그러면 어떤 분들 안 할지 저희 어떻게 업히고 싶은 분 우선 저도요.
업히면은 눈 뜨면 바닥에 있을 것 같아서 싫어요.
업어치진 않겠죠. <laughs> 엔형은 안 업히고 싶나요?
전 뭐 평소에 잘 업힐 수 있기 때문에
어, 저런 저런 이상한 여유가 있다니.
오늘은 기회를 넘기죠.
자, 켄 형은 안 업힐 거예요? 혁이한테 안, 업- 안 업혀요?
그게 아니라 혁이 힘든데 어떻게 업어, 엎어달, 업, 뭐라, 뭐, 업, 업어달라 그래요. 안 그럽니까? 자, 맞냐?
자, 혁이가 그럼 혹시 고를 의사, 의사가 있나요? 저랑 레오 형이 지원을 했습니다. 네.
가위바위보 하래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이겼어요. 업으면은 막 돌릴 거예요? 그걸 대답에 따라서 제가 정할게요. 업으면 돌릴 거예요? 돌릴 거냐고요?
이미 정해졌어요. 답정너. 나가요 이제. 자, 업히고. 자, 어부바. 자, 이제 큰일 난다. 이제 혁이 마음대로 한다 이제. <laughs> 기분 좋아요, 라비 씨?
사람은 선택을 잘해야 돼요. 그렇죠? 네.